어, 설거지하러 간 사이에, 와, 장난 아니다. 와비님 오셔야 되는데. 잠깐만요. 이거를 먹방을 치고 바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팔백칠십 분 이거 외워야 되는데. 응? 됐다. 프로 합의? 프라임? 아, 뭐지? 아, 우유를 먹고. 아, 맛있다. <clears throat> 어.
단감. 먹다, <laughs> 먹다 남은 단감. 단감 토크. 어. 어. 아. 어, 오늘 식탁이 또 푸짐하구만. 어. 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후식. 어, 바나나. 바나나는 이제, 이제, 이제 그냥 보기 좋으라고 놔둔 거고, 사실은 안 먹을 거예요, 바나나. 예, 바나나 좀 천천히 먹겠습니다. 왜냐면 바나나를 연속으로 먹기 때문에 안 먹겠습니다. 오늘 안 땡겨요, 솔직히. 바나나 맨날 먹었기 때문에. 어, 배도 부르고, 어, 바나나는 배고플 때 또 땡기고, 어, 과일이 땡길 때도 땡기고, 좀 과일, 일반 과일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에요. 배가 좀 부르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예. 그래서 커피랑 먹을 때도 좋고, 뭐 출출할 때 먹어도 좋고, 또 비, 비타민이 아니고, 저번에 잘못 말했는데 비타민 K가 아닙니다. 그냥, 어, 어, K죠, K. 알칼리 금속 K입니다. K. 어, 나트륨 재배출, 어, 나트륨 Na 플러스가 이제 몸에 이제 염분이 농도가 높을 때 바나나를 먹으면 나트륨이 배출되고 칼륨이 이제 수분 재흡수, 아니 칼륨 흡수가 되고요. 예. 어, 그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칼륨이 많다, 이거는 칼륨. 어. 아무튼 과일은 맛있는 거, 이거 되게 맛있는 겁니다. 예, 맛있는 거, 스위트. 이건데 가격이 저렴해요. 예, 저렴해서 사다, 사다 먹는 거지, 뭐 비싸면은 안 사 먹었습니다. 그리고 감. <clears throat> 저번에 먹던 감인데, 뭐, 어, 상태가 좋네요. 예, A급 감. 그리고 이제 굿모닝 우유. 어, 제일 싼 우유죠. 어, 우유 중에 제일 쌉니다, 이게. 우유가 거의 뭐 삼천 원씩 하니까, 어, 뭐 먹을 수가 없어. 우유. 우유 하나에 삼천 원씩 하는데 누가 뭐 그거, 어, 우유는 맨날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원래? 어, 아니, 몸이 부실한데 우유라도, 아니, 먹는 게 부실하면 우유라도 먹고 계란이라도 많이 먹어야 되는데, 우유값이 너무 많이 올랐네요. 예. 그래서 원래 우유는 이제 서울 우유가 맛있어요. 제가 봤을 땐. 서울 우유가 되게 진하고 고소하고, 어, 되게 깨끗하고 그런 맛이 나는데, 어, 그냥 이게 싸기 때문에. 어, 그리고 또 어떤 겉포장의 예술적 가치가 좀 있어요. 이렇게 멋있잖아요. 굿모닝우유가 원래 겉모양이 되게 안 이뻤어요. 좀 싸구려 티가 나는데 지금은 굉장히 뭐 매일, 거의 매일 우유 있잖아요. 매일 우유. 어, 그 급으로 이제 포장이, 디자인이, 어, 매일 우유로 바뀌었습니다. 사실은 그 빙그레 우유죠. 빙그레 우유. 옛날에 매일 우유, 매일 우유 먹던 사람들은 알 거예요. 매일 우유가 옛날에 이런 디자인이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소가 있고, 소. 소가 있네요. 네, 소가 있고. 어, 동산. 어, 이거 멋있어. 진짜 멋있어. 어, 진짜로. 디자인이 멋있다니까. 소가 있잖아. 소가 있고. 어, 이거, 달. 아, 해. 해가 있고, 산이 있고. 어, Good Morning Fresh Milk. 아, 안타깝게도 이게 구백 밀리리터였네요. 어, 항상 이게 뺑기를 써요. 이 사람들이 천 밀리리터가 아니고 구백 밀리리터야. 어, 저 여기서 또 사기를 당했지. 어, 왜냐면 용량 같은 거 이렇게 좀, 어, 우리가 놓치는 부분이 있는데 백 밀리리터를 뺀 겁니다. 아, 원가 절감 위해서. 아, 다행히 원유가 백 퍼센트네요. 예, 탈지 원유 뭐 그런 게 아니고 원유입니다. 원유. 어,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저번에 말했다시피, 어, 탈지유로 된 우유가 있는데 가짜 우유, 어, 그런 우유 먹지 마십시오. 냉, 그거는 유통기간이 일 년입니다. 아, 일 년이 뭐야? 거의 유통기간이 없어. 어, 그거 신기해. 그런 거는 우유가 아니고 이렇게 생우유, 원유를 드십시오. 어, 그래도 굿모닝 우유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냐. 어, 이게 있으니까 우유를 그래도 자주 먹는 거지. 어, 괜찮네요. 마음에 들어요. <clears throat> 이거는 아까 우유를 먹었기 때문에 집어넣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이번에 또 새로 나온 간식. 아까 야외, 야외에 나갔을 때 이제, 어, 길거리에서 이제 협찬 받았어요. 어, 먹거리, 국민 먹거리 팝콘. 팝콘 협찬 받았습니다. 교회에서. 아, 교회 나오면 안 되나요? 예, 아, 아, 아무튼 교회에서 협찬을 줬는데, 어, 사람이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 중에 하나, 팝콘이죠. 트랜스 지방이 엄청 많고, 어, 유전자 변형 그 옥수수가 많고요. 어, 정체를 모르는 그, 어, 마가린과 쇼트닝, 어, 여러 가지 몸에 안 좋은, 어, 트랜스 지방 덩어리랑 섞여서 네, 버터로 뭐 굽는다고 하는데 버터로 굽는 경우는 없을 거예요. 버터가 비싸요. 버터 원가가 되게 비쌉니다. 버터로 구우면 진짜 맛있겠지. 향기도 좋고. 버터가 아니고 아마 가공 버터나 뭐 가짜 버터, 인공 버터, 어, 버터도 종류가 다양합니다. 예. 어, 진짜 좋은 버터는 비싸요. 그리고 맛도 좋고 먹으면 어, 몸이 힐링돼. 어, 그런 건 이제 근데 서울우유에서 나온 버터가 맛있긴 맛있어요. 예, 정대만 안님이 반갑습니다. 근데 이제 가공 버터 이런 게 많고요. 이런 거는 이제 트랜스 지방이 많고 아무튼 부담스럽긴 한데 어, 그래도 우리가 이제 팝콘을 먹어요. 예, 예. 고아이네. 네, 반갑습니다. 아무튼 트랜스 지방, 예, 이런 거 협찬을 받았습니다. 팝콘. 예, 그리고 먹던 감을 컵, 예, 먹어야 되고. 아무튼 후식 먹방인데 오늘 상이 푸짐하네요. 예. 예, 아까 말했다시피 바나나는 안 먹겠습니다. 아, 맨날 먹었기 때문에 어, 별로 안 땡겨요. 근데 그냥 사다 놨습니다. 싸니까 싸서 샀어요. 이거 굉장히 맛있는 바나나고. 일단은 감을 먹겠습니다. 아니, 이걸 먼저 먹겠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끝맛이 분명히 안 좋을 거야. 예, 근데 이거는 이제 끝맛이 좋기 때문에 먹는 순서가 정해졌어요. 예. 인스턴트, 인스턴트 음식, 그리고 어, 이런 어, 기름진 음식, 어, 끝머리, 끝맛이 안 좋은 음식을 먼저 먹고, 마무리는 이렇게 천연, 천연 식재료 이런 걸로 먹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끝맛이 느끼한 게 없어지고 몸이 이제 힐링을 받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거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어, 팝콘이 맛이 좋네요. 원래 팝콘을 맛이 없을 줄 알았는데 이게 방금 튀긴 건가 봐. 어. 굉장히 어, 어, 퀄리티가 좋습니다. 음. 교회에서 주는 게 이게 음식이 굉장해요. 퀄리티가 좋아요. 어, 뜯겠습니다. 아, 닭, 닭가슴살 먹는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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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이거 뭐 여러 가지 맛이 있네요. 그냥 팝콘이 아니었네요. 반전입니다. 와, 뭐 카라멜 팝콘 뭐 이렇게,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네요. 이런 거는 카라멜 같은데요? 어, 카라멜. 탄 게 아니고, 어, 카라멜 팝콘. 양념이 돼 있네. 어, 맛있는데? 와, 이거 대박이다. 그냥 팝콘이 아니네. 어, 그냥 팝콘이 아니에요. 어, 약간 카라멜 양념되어 있는 팝콘입니다. 어, 달어. 음, 맛있다. 후식으로 이거 진짜 맛있네. 음, 음, 맛있다. <laughs> 맛있으면 이제 춤을 추게 되죠. 어, 맛있다. 이제 팝콘하고 이제 카라, 카라멜 이제 묻히면은 진짜, 어, 환상이에요. 이거는 이제 협찬을 받았어요. 길거리에서 아까 이제 빈병을 이제 빈병을 팔고 왔는데, 빈병을 팔면서 이제 자연 방송을 하다가, 음, 시베리안 허스키를 만나고, 시베리안 허스키 주인한테, 어, 욕을 먹었어요. 당신 왜 자꾸 우리 강아지를 찍냐. 그래서 이제, 이제 텐션이 떨어져서 걸어가고 있는데, 교회 앞에서 할머니가 이걸 줬습니다. 와, 맛있네요. 이거 진짜 이게 양념 되어 있는 게 진짜 맛있네, 이게. 와, 진짜 끝내주네, 이게. 와, 진짜 맛있습니다. 아, 교회요. 예, 교회 음식이 질이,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팝콘 같은 거는 바로 먹어야 돼요.